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새기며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으름장을 놓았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겁을 먹고 공사를 중단하여 끝내 완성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They were all trying to frighten us, thinking their hands will get too weak for the work and it will not be completed. But I pray, now, O God, strengthen my hands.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응전이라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영어 제목은 Be strengthened. 여러분 받아 적지 마세요. 오늘은 적지 마시고 공지한 대로 다 우리 아멘 카톡방에 올렸으니까 적지 마시고 우리 눈을 맞추면서 새기면서 생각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합시다. 옆에 분에게 지난 일주일 어떠셨습니까? 인생은 참 파란만장하죠. 지난 일주일도 여러분 생각지 못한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이런저런 좋았던 때, 안 좋았던 때, 갑자기 예상 밖에 뭐가 비틀리기도 하고 참 인생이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항해라고 말들 합니다. 오늘 성경 역사의 주인공 느헤미야도 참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은 3.1절. 그 이스라엘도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나라가 망해버렸죠. 그래서 나라 잃은 서름에 살아야 했습니다. 한 세월. 그런데 또 하나님 은혜 주셔서 이 믿음의 사람을 포로로 잡혀간 그곳에서도 그 대제국의 대왕의 총애를 받게 하셨습니다. 모든 걸 다 누리고 있었죠. 그러나 자기 동포들이 위험천만한 삶을 살고 있는 것, 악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그렇게 고생고생하는 것을 듣고는 결단합니다. 애국, 애족의 길을 갑니다.
먼 길 걸어갔죠? 그래서 그들을 위해, 나라를 위해 애를 씁니다. 그래서 좀 도와주면 얼마나 좋아요? 좋은 일 하겠다는데. 그런데 안 도와줍니다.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성벽을 쌓아 올려 무너진 곳을 다 이었다는 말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랍 사람 게셈과 그 밖에 우리 원수의 귀에까지 들어갔다. 그러나 그때까지도 성문들의 문짝은 만들어 달지 못하고 있었는데 산발랏과 게셈이 나에게 전갈을 보내왔다. 오노 들판의 한 마을로 오시오. 거기서 좀 만납시다. 나는 그 말 속에 그들이 나를 해치려는 훈계가 있는 줄 알았으므로 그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다. 나는 지금 큰 공사를 하고 있으므로 내려갈 수 없소. 어찌 이 일을 중단하고 여기를 떠나서 당신들에게로 내려가라는 말이요. 그런데도 그들은 똑같은 것을 네 번씩이나 요구해오고 그때마다 나도 똑같은 말로 대답하였다. 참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이 세상. 그쵸? 가뜩이나 인생 힘든데 더 힘들게 하는 사람, 존재들은 사람들이에요. 참 나빠요. 지금 한참 고생고생해서 하고 있어요. 어렵사리. 아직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에요. 근데 그걸 그냥 안 보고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막아서는데, 첫 번째 시도, 유인하여 암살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러나 그 음모, 어떤 의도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속지 않았죠. 속지 않자 두 번째 시도, 없는 말을 만들어서 여론을 조작하며 나쁜 사람 만듭니다. 지도자를 나쁜 사람 만들면 그 조직은 무너지죠. 목사가 부족해도 그래서 목사 욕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를 사랑하면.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어차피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 아니에요? 어쨌든 느헤미야 중상모략을 없는 말 slandering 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다섯 번째도 산발랏이 심부름시켜서 같은 내용을 보내왔다. 심부름꾼이 가지고 온 편지는 통하지 않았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당신과 유다 사람들이 반역을 모의하고 있고 당신이 성벽을 쌓는 것도 그 때문이라는 소문이 여러 민족 사이에 퍼져 있어. 게셈도 이 사실을 확인하였어. 더구나 이 보고에 따르면 당신은 그들의 왕이 되려고 하고 있으며 예루살렘에서 당신을 왕으로 떠받들고서 유다의 왕이다 고 선포하게 할 예언자들까지 이미 임명하였다는 말을 들었소. 이러한 일은 이제 곧 왕에게까지 보고될 것이요. 그러니 만나서 함께 이야기합시다. 나는 그에게 해답을 보냈다. 당신이 말한 것은 사실이 아니요 당신이 마음대로 생각하여 꾸며낸 것일 뿐이요. 그들은 우리에게 으름장을 놓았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겁을 먹고 공사를 중단하여 끝내 완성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참 지치지도 않아요. 나쁜 사람들 포기하지도 않아요. 네 번씩이나 시도했는데 속지 않으니까 다섯 번째는 다른 방법으로 이제는 참 힘들게 합니다. 힘 빠지게 합니다. 목적은 힘 빠지게 하는 거예요. 지금 힘있게 더 가야 되는데 힘 빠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악하게 대응하지 않고 같이 나쁜 말 하지 않고 진실만을 말하고 대신 하나님, 저들이 나 힘 빠지게 합니다. 나에게 힘을 주세요. Strengthen my hands. 그렇게 기도할 뿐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기도합니다. 그렇게 되자 세 번째, 포기하지 않는 나쁜 사람들이 세 번째는 매수합니다. 자기 동포들을 매수합니다. 자기와 함께하는 자들이 등을 돌리게 합니다. 그들의 끄나풀이 되게 합니다. 거짓 예언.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당신을 곧 암살하러 올 겁니다. 그러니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들만 들어가는 그곳에서 숨으면 살 거예요. 이러면서 죄짓게 하려는 거죠. 이 사람이 죄를 지으면 함께 하시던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고 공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될 것이다. 악한 사람들이 알아요. 연구에 연구를 한 거죠. 같이 읽어봅시다. 하루는 스마야를 만나려고 그의 집으로 찾아갔다. 그는 들라야의 아들이며 므헤다벨의 손주인데 문밖 출입을 하지 않고 있었다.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의 성전으로 갑시다. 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성소 출입문을 닫읍시다. 자객들이 그대를 죽이려 올 것입니다. 그들이 밤에 와서 반드시 그대를 죽일 것입니다. 나는 대답하였다. 나 같은 사람더러 도망이나 다니란 말입니까? 나 같은 사람이 성소에 들어갔다가는 절대로 살아나올 수 없습니다. 나는 그렇게는 못합니다. 나는 그때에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그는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매수되어서 나를 해치는 예언을 하였다. 그들이 스마야를 매수한 것은 나에게 겁을 주어 성소를 범하는 죄를 짓게 하여서 나의 명예를 떨어뜨리고 나를 헐뜯으려는 속셈이었다.
나의 하나님, 도비야와 산발랏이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예언자 노아댜와 그 밖에 나에게 겁을 주려고 한 예언자들이 나에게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말해 뭐 하겠어요? 그 사람들하고 긴 얘기 해봐야 뭐 하겠어요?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주여, 주여, 주여. 그렇게 참 안 도와줘요. 밖으로만 어려움이 있는 게 아니라 안에서도, 밖에서만이 아니라 안에서도 참 힘들고 마음 상하는 일입니다. 인생이 그렇죠. 믿음의 사람들, 괜히 느헤미야가 거기 좋은 삶을 버리고 괜히 믿음의 길, 믿음의 역사에 도전했기 때문에 괜히 사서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 공연하게? 그렇습니까? 그러면 그냥 몸 사리면서 살살살 살면 어려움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인류의 역사를 들여다본 아놀드 토인비가 말했듯이 인생은 어차피 끊임없는 도전을 받는 것이고 거기에 어떻게 response, 응전하느냐. 나에게 자꾸 싸움을 걸어오는 일들이 늘 있어요. 거기에 어떻게 맞서 싸우느냐. 어떻게가 중요하다. 도전과 응전이 계속되는 것이죠. 인생은 어차피 평안하지 않아요. 왜? 다들 말하잖아요. 인생은 고해와 같아요. Sea of suffering. 고난이 계속, 풍랑이 계속 일고 잔잔한가 싶으면 또 비바람이 불고 그 소망의 항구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원더풀 퓨처, 우리가 꿈꾸는, 바라는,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점에 다다르기 전까지는 계속 우리는 그렇게 풍랑을 헤쳐나가는 거야. 안 믿는 사람들도 알아요. 인생을 좀 고민해 본 사람들은 알아요. 그런 고해를 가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인생을 깊이 들여다보고 분명하게 통찰 얻은 솔로몬 왕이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 무엇보다도 너는 네 마음을 지켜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어제 이든하고 아주 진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정말 힘든 유학생활. 나이가 조금 더 많아서 좀 더 힘들었대. 많이 더 힘들었대, 사실. 그런데 마음을 지키는 것이 결국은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았다. 그 경험 속에서 성공적으로 이뤄냈죠. 예수님도 그래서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마음의 평안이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도 마음의 평안이요. 참 믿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마음의 평안이 있습니다. 흔들렸다가도 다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평안해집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셨고 항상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 웃음을 잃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겠죠? 하늘 아버지께서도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고해 이 풍랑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는 말이요. 기뻐할 수 있는 방법, 은혜를 충분히 주셨다는 말이요. 그것을 지키는 것이 참 중요한데 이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끊임없는 도전, 끊임없는 못된 사람들을 맞닥뜨리며 그는 그때마다 사람하고 싸우기보다는 그들에게는 거짓에 대해 진실로 대답하고 그 다음에 기도할 뿐이에요. 기도하고 행동합니다. 계속 가려는 길을 못 가게 하는 사람들, 그 때문에 내가 안 가면 누구 손해? 기도하는 사람이 행동합니다. 더 적극적으로. 왜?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도와주실 분 믿기 때문에 더 믿음으로 행동하는 거죠. 그리고 또 행동하다가 힘 빠지면 또 어려움 만나면 행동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더 담대하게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로 시작된 역사였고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했더니 10절에 있는 대로, 5절에 있는 대로 아니다. 4절부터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 느헤미야가 역사를 시작할 때의 기도예요. 자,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 말을 듣고서 나는 주저앉아서 울었다. 나는 슬픔에 잠긴 채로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여 아뢰었다. 주 하늘의 하나님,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이들과 세운 언약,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이들과 세운 언약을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이제 이 종이 밤낮 주님 앞에서 주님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드리는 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살펴주십시오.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은 것을 자복합니다. 저와 저의 집안까지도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매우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주님의 종 모세를 시키시어 우리에게 내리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우리가 지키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종 모세를 시키시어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여러 나라에 흩어버리겠지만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실천하면 쫓겨난 우리가 하늘 끝에 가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거기에서 우리를 한데 모아서 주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으로 돌아가게 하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이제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들은 주님께서 크신 힘과 강한 팔로 건져내신 주님의 종이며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님 종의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진심으로 두려워하는 주님의 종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제 주님의 종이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왕에게 자비를 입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 나는 왕에게 술잔을 받들어 올리는 일을 맡아보고 있었다. 이 기도를 요약하면 이 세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죄를 고백하는 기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는 기도, 주님의 역사를 위해 자원하는 기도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대로 제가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니 주여 약속하신 대로 그 역사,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시오. 나라의 회복을 주십시오. 제가 그 일에 헌신합니다. 제가 이제 왕에게 부탁할 터인데, 제가 담대하게 왕에게 요구할 터인데, 주님 간섭하여 주십시오. 끼어들어 주십시오.
결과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또 왕실 숲을 맡아보는 아삽에게도 나무를 공급하라고 친서를 내리셔서 제가 그 나무로 성전 옆에 있는 성채 문짝도 짜고 성벽도 쌓고 소신이 살 집도 짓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이 선하신 손길로 나를 잘 보살펴 주셔서 왕이 나의 청을 들어주셨다. 지금 이 한 절만 읽었는데요. 이 앞에 왕에게 요구한 내용은 더 많습니다. 배요. 제가요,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나라가 제 동족 동포들이 그 상황에 있습니다. 휴가 좀 보내주세요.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야, 언제 올래? 빨리 와. 예, 빨리 오겠습니다. 그 대신 군대를 데리고 가게 해주십시오. 그 험한 길 갈 때 나를 지켜줄 군대도 좀 허락해 주십시오. 거기 총독들에게 물심양면으로 나를 도울 수 있도록 명령하여 주십시오. 제가 살 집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담대하게 다 요구해요. 이유는 기도했기 때문에. 왕이 질문했을 때 그 사이 대답하기 전에 기도합니다. 기도했으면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결정권을 하나님 가지고 계시니까 왕의 마음도 하나님이 바꾸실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흐르도록 channels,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컨트롤하신다. 잠언이 말하는 대로. 그것을 믿는 느헤미야는 기도했기 때문에 담대하게 왕에게 감히 요구합니다. 다 요구했고 The gracious hand of my God, 여기 있는 대로 나의 하나님이 선하신 손길로 도우셨다. 그래서 요구가 다 들어주었다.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원하던 소망의 항구에 도달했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성벽 공사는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났다. 우리의 모든 원수와 주변의 여러 민족이 이 소식을 듣고 완공된 성벽도 보았다. 그제서야 우리의 원수는 이 공사가 우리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들은 기가 꺾였다. 많은 방해가 있었지만, 음모가 있었지만, 떼거지로 다양한 방법으로 참 막아서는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을 다 넘어서 소망의 항구에 도달했다라는 기록입니다.
시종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똑같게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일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런 기도의 사람, 무릎의 사람, 믿음의 사람을 통해 시종일관, 역사의 시종일관 하나님의 뜻, 역사, 영광, 나라를 이루십니다. 힘 빠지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기도는 느헤미야의 기도. 다 같이 해봅시다. 주여, 내게 힘 주소서. Oh God, strengthen my hands. 힘 빠지면 거기가 끝입니다. 옆에 분에게 힘내세요. Be strengthened. 주님이 힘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믿음으로 도전하라. 기도로 응전하라. 믿음으로 도전할 때 또 여러 어려움 당연히 만납니다. 거기에 대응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합시다. 스스로 질문해 봅시다. 나는 어떤 도전을 하고 있는가? 믿음으로 하고 있나? 내가 맞닥뜨리고 있는 역경, 어려움들, 그 도전들은 어떤 것일까? 나는 어떻게 응전해 왔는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 같이 기도합시다.